그랑프리 경정 예선 3라운드 제15경주 출발합니다. 1번 김민천, 2번 김도휘, 3번 이동준, 4번 류혜광, 5번 이승일, 6번 장수영 선수가 출전해 있습니다. 앞선 일반 경주에서는 1, 3번 선수들이 각 1승씩 가져갔습니다. 소개양조 기록에선 1, 3, 5번 순으로 빠른 기록. 1번의 김민천 선수가 39승째로 최근에 연속된 입상 흐름 또한 상승세를 이어갑니다만 6회차 성적 면에서는 이번에 김도희 선수와 좀 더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코스 연대율 100%. 진검승부를 겨루는 레이스인 만큼 6명의 선수들의 기량 또한 만만치 않고 배정된 코스에서 모두 연대율을 기록할 만큼 강한 모습을 기존에 보여준 바 있는데요. 1, 3번 선수들이 앞선 경주 1승, 2번의 김도희 선수가 2착을 기록하면서 이번 경주에서도 입상권에 진입을 하면 좀 더 내일 결승 무대에 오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과연 제15경주 누가 좀 더 왕좌로 향할 계단 앞에 서게 될지 제15경주입니다. 남은 시간 3초 전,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6번 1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첫 번째 승부처 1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1번의 김민천, 3번의 이동준, 이어서 5번의 이승일 선수까지 1번, 3번, 5번, 1번, 3번, 5번, 1번, 3번, 5번, 1번, 3번, 5번 선수들의 선두권 흐름 속에 안쪽 올라온 6번의 장수영 선수까지 첫 번째 바퀴 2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1번의 김민천 선수가 선두 굳히기 들어갔습니다. 1번 김민천 앞선 경주의 1승, 이번 경주도 1착에 좀 더 가까워 오는데요. 1번의 김민천 뒷자리 현재 3번 이어서 5, 6번, 3번, 5, 6번, 3번, 5, 6번, 3번, 5, 6번. 1번의 김민천 선수가 가장 먼저 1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마지막 턴 마크 향해 갈 때 3번의 이동준 이어서 5번의 이승일, 1번, 3번, 5번, 1번, 3번, 5번, 1번, 3번, 5번, 1번, 3번, 5번, 1번, 3번, 5번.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한 1번의 김민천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 향합니다. 제15경주 승자는 바로 1번 김민천, 이어서 3번, 5번, 뒷자리 6, 4, 2. 순위 확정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